땅콩아, 콩, 오빠가 마술 보여줄게. 여기 음료수로 만들어줄게. 봐봐. 땅콩아, 콩, 오빠가 마술 보여줄게. 봐봐. <laughs> 봐봐, 어때? <laughs> 엄마, 이거 해봐.
땅콩, 이거 봐봐.
반응이 없지? 오, 색깔 바뀌지?
어? 바뀌었지?
응. 이거 봐봐. 오, 파란색으로 바뀌었지? <laughs> 관심이 없는데? 여러분, 저희가 마술 비법 알려드릴 테니까 강아지한테 한번 해보세요. 일단 강아지가 볼 수 있는 보라색, 파란색, 노란색을 준비하고, 엄마 이거 뚜껑 잠깐만 열어줘. 이것도 이렇게 여기 뚜껑 위에다가 이제 물감을 위에 묻혀주는 거예요. 오. <laughs> 이렇게 해놓고 뚜껑 닫고 흔들으면 돼요. <laughs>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